이번 시간에는 과학적 탐구를 또 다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탐구라 그러면 굉장히 폭넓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루는 문제 성격에 따라서 세분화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탐구를 좁은 의미로 얘기하면 주어진 어떤 정답을 향해서 또는 주어진 해답을 향해서 열심히 공부해가는 또는 질문과 응답이 일어나는 과정인 inquiry, 즉 탐구 과정을 둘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생활 속에서 다루어지는 어떤 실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해보는 PBL 단계가 있습니다. 이때 PBL은 Problem Based Learning이라고 해서 흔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하나는 주어진 문제는 없지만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발견해보고 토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창의적 문제 해결 과정이 있습니다. 보통 Creative Problem Solving이라고 해서 CPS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퍼즐형 문제는 어떤 것인가? 탐구에서 다뤄지는 퍼즐형 문제는 다음과 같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꼬마 전구가 하나 있고 전선이 하나 있고 건전지 하나가 있습니다. 이들을 연결해서 불을 켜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 이건 줄이 하나 모자라네? 그러면 줄을 중간에 가위로 잘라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줄 없이도 줄 한 개 가지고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꼬마 전구를 건전지 가까이 붙이면 되겠죠. 그런데 왜 방법이 몇 가지냐 물어본다는 것은 건전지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도 되고 꼬마 전구의 꼭지와 꼭지쇠를 바꿔도 됩니다. 그래서 총 4가지 연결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이와 같이 닫힌 회로에 관한 꼬마 전구 회로의 연결에 관한 내용을 알고 있다면 뭔가 그 해답이 있지만 그것을 도달하는 과정을 자유롭게 생각해보고 퍼즐처럼 맞춰보는 과정을 두고 있는 것을 퍼즐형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퍼즐형 문제를 다루는 탐구활동에서는 교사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주로 문제를 출제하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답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사고를 통해서 퍼즐처럼 해결할 수 있도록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때 학생의 역할은 그 퍼즐을 풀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질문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보는 과정을 하게 될 것이고, 이와 같은 탐구활동을 통해서 학습자들은 개념을 이해하고 다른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PBL입니다. PBL은 보통 비구조화된 실제 문제를 제시하게 되는데, 비구조화되었다는 것은 어떤 정해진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다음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무인도에 호텔을 짓기 위해서 에너지 자급자족하는 호텔을 짓기 위해서 답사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이 결과를 보고서 어떠한 발전 방식을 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하는 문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건축가에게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면 발전에 관한 연구가들을 모아서 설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을 해야겠죠. 답사 보고서가 만약 다음과 같이 그 무인도에는 넓고 넓은 태양빛이 쪼여지는 지역이 있고 또 폭포수가 있고 또 바람이 세게 부는 지역이 있다고 이렇게 자료가 주어진다면 학생들은 이와 같은 문제 상황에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적절한 실제 문제 해결하기 위한 발전소에 관한 이야기들을 결과로 제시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PBL은 조직화되지 않은 문제 상황 속에서 스스로 문제를 정의한 다음에 그 부분들을 계속 해결하기 위해서 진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때 교사의 역할은 학생들이 제대로 그 문제 해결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사고 과정을 지도하거나 통찰력을 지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학생들은 자기가 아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게 무엇인지 스스로 발견하고 그것을 메꾸고 필요할 경우에는 외부 자문가를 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학생들은 초인지 능력을 키우게 되고 발견하는 능력을 기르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PBL을 통하면 학습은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면 실제 세계를 이해하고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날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창의적 문제 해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창의적 문제 해결은 문제 상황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야 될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과학 관련 신문기사를 읽고 연구 문제를 스스로 정해서 그 결과를 제시하라 라는 질문이 나온다면 정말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을 것입니다. 이때 학생들은 적절하게 자신들의 관심 있는 분야를 문제로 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교사는 무엇을 해줄 수 있는 것인가? 바로 그와 같은 문제를 정한 다음에 문제 해결 과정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촉진하고 언제까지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촉진 방안들을 쓰게 될 것입니다. 사실 창의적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PBL의 경험이 있어야 되고 또 PBL을 하기 위해서는 탐구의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처음부터 창의적 문제 해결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학교 교육에서는 탐구를 먼저 충분히 해본 다음에 PBL을 통해서 창의적 문제 해결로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창의적 문제 해결에서는 학생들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자신들이 새롭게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창의적 문제 해결에서는 정답이 있는 것은 사실 아닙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어떤 해결 방안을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통해서 제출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학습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결과물은 학생들이 그와 같은 아이디어를 내는 과정 속에서 어떤 행동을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비슷한 문제 상황이 나왔을 때는 학생들은 더욱더 빠르게 접근해서 그와 같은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떤 문제 상황이 주어졌는데 그 문제가 경기장에서, 축구 경기장에서 1등석, 2등석, 3등석의 좌석에 대해서 공정한 요금을 내고 자리를 차지하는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문제가 주어졌다고 하면 학생들은 나름대로 문헌을 찾아보고 하면서 어떠한 부분들이 요금 체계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찾아볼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학생들은 나름대로의 방법을 통해서 기울기라든가 햇빛이라든가 경사도라든가 이와 같은 부분들을 조사를 통해서 그 가격에 대한 공정성에 대해서 따져볼 것입니다. 시행착오를 겪어서 여하튼 그러한 결과를 얻어냈을 때 이후에 그 학생들에게 예술의 전당 같은 곳에서 또는 음악회 하는 홀에서의 좌석에 대한 금액에 대한 평가를 해달라고 그러면 학생들은 비슷한 방법으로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창의적 문제 해결력은 그 과정과 진행 방법을 배우게 함으로써 향후에 새로운 문제 사항에 대해서 행동의 계획을 적절하게 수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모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PBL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PBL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탐구 부분도 부족한 것을 메꿀 수 있고 또 PBL을 열심히 하면 창의적 문제 해결 부분도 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PBL을 중심으로 수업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세계 교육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역시 이 PBL 부분을 강조해야 되는데 현재에서는 영재교육 수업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을 뿐 실제 과학 수업에서는 많이 활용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창의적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PBL을 전제로 수업 활동을 진행해보고 그리고 나서 창의적 문제 해결에 도전해야 될 것입니다. 창의적 문제 해결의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문제 해결을 다루기 위해서는 먼저 신문기사를 찾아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신문에 한날 한시에 동시에 다음 같은 주제가 나왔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공룡 화석을 발견했는데 새의 날개가 4개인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4개의 날개를 가진 것에 대한 미국 학자들의 의견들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기사를 접했을 때는 그런 게 있나 보다 할 수도 있겠지만 학생들 입장에서는 왜 그렇지? 그러면 지금 현재 왜 2개가 되었지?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끼리 토론을 통해서 이것을 연구해보자. 왜 새의 날개가 4개에서 2개로 줄었을까를 문제로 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문제를 정할 때는 생물학적 관점에서는 진화가 될 것이고 물리적 관점에서는 에너지 효율성 측면이 될 것입니다. 만약 물리적 관점에서 에너지 효율을 측정해 본다면 새의 날개가 두 개인 것과 네 개인 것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새를 만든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제안하였던 날개 두 개가 되는 고무동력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오르니톱터라 그러는데 이 오르니톱터는 이미 상품화되어서 쉽게 구할 수가 있고 또 날개 4개짜리로 고무동력으로 움직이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에너지 효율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체육관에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비행기 날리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시면 날개 두 개짜리는 굉장히 자유롭게 떠돌아다니지만 방향성을 일정하게 잡기가 힘듭니다. 반면에 날개 4개짜리는 굉장히 높게 날면서 활공하듯이 쭉 진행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실험의 결과로부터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날개 2개짜리와 4개짜리에 따라서 채공 시간이 어떤지, 그리고 높이 날 동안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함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날개가 2개인 경우에는 어떠한 유리한 조건이 되냐면 넓은 초원에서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그와 같은 활동에서 유리하고, 날개가 4개일 때는 높은 나무가 밀집된 지역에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의 변화를 보면, 자연환경의 변화를 보면 어느 정도 어떤 날개를 가진 것이 먹이 사냥에 유리했을까요? 아무래도 날개 2개짜리가 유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처럼 전체 진행 과정에서 이 학생들이 구현한 방식은 정답이 아닙니다. 해결 방법이 옳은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생각했던 방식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 바로 창의적 문제 해결의 수업 모델이 되겠습니다. 탐구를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로 나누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학교에서 적용하고자 할 때는 탐구인지 PBL인지 창의적 문제 해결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한 다음에 목표를 분명히 한다면은 학생들에게 효율적인 탐구 역량을 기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